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잠시 마이크 테스트 좀 하겠습니다.
계속 말씀하십시오. 계속 말. 자, 괜찮습니까? 시작할까요? 예.
예, 다 괜찮으신가요?
예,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A, B, C, D.
네. 그럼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임대성 대변인입니다. 네, 바쁘신 가운데도 금일 브리핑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금일 브리핑은 이철우 도지사께서 포스트 APEC 사업 비전 및 추진 전략에 대하여 발표한 후에 김병고 문화관광체육국장, 최혁준 메타 AI 과학국장, 엄태현 저출생 극복본부장 순으로 각 분야별 대표 실국장들께서 추진 계획과 사업 내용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철우 도지사께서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그때 <clears throat> 7월 1일 날 여기서 기자회견을 했고 상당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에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셔서 잘 치러진 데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오늘 경주 APEC 성공을 바탕으로 도민들께 경상북도의 새로운 미래 비전과 구상을 설명드리게 되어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APEC 정상회의는 전 세계의 대한민국과 경주를 각인시키는 역사적 이벤트였습니다. 실내로 며칠 전 슬로바키아 대사님으로부터 저 멀리 고국에 계시는 모친도 APEC을 계기로 경주를 알게 되었다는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APEC의 효과를 새삼 실감했습니다. 이 슬로바키아 대사는 아렉이라고 이분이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어머니가 82세인데 슬로바키아 저 시골에 사는데 경주를 대해서 잘 알더라고요. 어머니 어떻게 아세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간다 해가지고 아들이 있는 서울에 안 가고 딴 데 간다 해가지고 알아보니 지도를 찾아보니 경주를 간다고 해서 경주를 알게 됐다. 그래서 그 모친이 그 경주를 한번 오고 싶어 하더라. 그래 이야기하는 걸 듣고, 그건 APEC 국가도 아니고.
그런 나라인데 그 나라의 할머니가 에이펙을 안다는 게, 그래서 참 에이펙을 한번 개최했는 게 전 세계에 얼마나 알려졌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도민들의 자발적인 협조와 전국민적 응원이 쌓이고 지방정부와 중앙정부의 역할 분담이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어 만들어낸 우리 모두의 기적이었습니다. 힘을 보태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경상북도는 에이펙 성공의 유산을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으로 만들기 위해 포스트 에이펙 사업에 집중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적인 문화유산과 풍부한 관광 자원을 활용하여 글로벌 10대 문화관광 거점으로 도약하겠습니다. 앞으로 도래할 AI 시대는 먹고 놀고 즐기는 그런 시대입니다. 문화관광 분야가 경제발전의 핵심 축이 될 것입니다. 에이펙의 영향으로 최근 한 달여간 경주의 외지인 방문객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3%, 외국인 방문객은 36% 급증했으며 도 전역에도 관광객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경상북도는 권역별 맞춤형 문화관광 전략과 지역 관광 수용태세 개선 체인, 조만간에 MOU를 하려고 합니다. 영덕에도 최고급 브랜드 호텔의 유치가 지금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경주에도 몇 군데에서 호텔을 짓겠다 문의가 들어오고 실제로 지금 가시화되고 관광지를 연결하는 관광 상품 개발로 경북을 찾는 관광들의 마음을 사로잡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지속 가능한 문화관광 자원화를 추진하겠습니다. 세계 경주 포럼을 대한민국 문화산업 경쟁력을 업그레이드하는 문화 다보스 포럼으로 발전시켜 글로벌 교류 및 한류 확산의 교두보로 만들겠습니다. 특히 지방정부는 거버넌스 체제를 구축하는 한편 오환을 비롯한 전통 문화의 현대적 감각을 더하고 글로벌 콘텐츠로 재해석하는 등 문화의 경제적 가치를 극대화시키겠습니다. 다음으로 경주 에이펙의 역사적 랜드마크가 될 에이펙 문화전당 건립을 추진하겠습니다. 도시 전체가 지붕 없는 박물관이자 고대와 현대가 공존하는 경주만의 차별화된 문화적 배경을 기반으로 전시, 컨퍼런스 등 복합 문화 공간을 조성하여 회원국 간 인적, 물적 교류와 협력은 물론 에이펙을 상징하는 핵심 거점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에이펙의 주 무대인 보문관광단지도 대리노베이션을 해 급증하는 관광수요에 대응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관광단지 보문단지는 지정 50년이 지나 노후화되어 국내 관광객의 니즈를 충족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에이펙 조형물 설치, 회원국 상징 정원 조성 등 경관과 진입도로 개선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래 관광단지로 새로운 옷을 입히겠습니다. 아울러 에이펙 연합도시 협의체를 구성하겠습니다. 21세기는 도시 간 경쟁 시대입니다. 그만큼 도시 경쟁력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경쟁을 넘어서 도시 간 전략적 파트너십이야말로 지속 가능한 발전의 핵심입니다. 경상북도는 개최 도시 간 연합체계를 구축하고 문화교류와 정책협력의 기반을 충실히 만들어 경북의 브랜드 파워를 높이겠습니다. 에이펙 AI 경제협력을 아태지역 공동번영의 모델로 확산시켜 나가겠습니다. AI를 활용해 함께 잘 살고 행복한 대한민국 AI 미래 공동체 비전을 실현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문화관광, 인구 돌봄, <clears throat> 재난안전 등 경북이 강점을 지닌 분야에 AI 기술을 접목해 경상북도는 저출생과 전쟁, K, 마, 어서 대피 등 인류 보편적 생활을 개선하는 혁신 정책을 선도적으로 추진해 왔습니다. 철강, 전자 등 첨단 제조 기반과 신공항, 영일만항, 투포트 등 산업, 교통, 물류 등의 역량도 뛰어납니다. 여기에 포스텍, 한국로봇융합연구원 등 세계 최고 수준 연구기관의 특화 AI 기술을 적용하고 경주, 포항, 구미, 안동, 예천 등의 인프라를 AI 고속도로로 결합해 대한민국 AI 미래 공동체 실현을 뒷받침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아시아 태평양 AI 센터 유치로 회원국 간 AI 격차 해소에 앞장서겠습니다. 또한 엔비디아의 젠슨 황, 아마존의 맥 가번 등 글로벌 빅 샷으로 한여름보다 뜨거웠던 경주의 가을을 경북 글로벌 CEO 서밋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글로벌 기업인과 혁신가, 세계 주요 투자자들이 참여하는 글로벌 비즈니스 플랫폼을 구축하고 AI, 반도체, 로봇 등 지역 핵심 전략 산업의 투자 유치를 위한 세일즈 경북의 장으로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에이펙의 주제인 지속 가능한 내일의 토대는 평화와 번영이고 그 핵심은 인구 문제 해결과 한반도 평화 통일입니다. 경상북도는 저출생이라는 국가적 난제에 맞서 지방정부 최초로 저출생과 전쟁을 선포하고 대한민국 합계 출산율 반등을 주도했습니다. 이러한 경북의 우수 사례를 확산 공유하고 국가 인구정책의 수립과 국제협력을 주도할 국립인구정책연구원 경북 유치를 추진하겠습니다.
이에 더해 APEC 회원국 간 인구 변화 공동 대응을 위한 APEC 산하 인구정책협력위원회 설치도 제안합니다. 아울러 한반도 평화는 아태 지역은 물론 세계 평화와 직결되는 중차대한 시대적 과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라 삼국 통일의 역사적 의미를 되새기고 민족 통일의 염원과 공감대 확산을 위한 신라 통일 평화 정원과 한반도 통일 미래센터 조성도 함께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경주 APEC의 성공은 선조들이 남긴 문화유산 덕분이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포스트 APEC으로 후손들에게 대한민국과 경상북도의 미래유산을 남겨야 할 때입니다. 문화관광 AI 경제, 평화 번영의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하는 10대 사업뿐만 아니라 경상북도 전역에 APEC 성공의 혜택이 이어져 지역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김병곤 문화체육관광국장께서 역사, 문화, 관광 분야에 대한 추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도문관광체육국장 김병곤입니다. 지난 경주에서 열린 2025 APEC 정상회의는 큰 성과를 거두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성과를 토대로 세계가 모이는 경북, 경주, 문화로 미래를 잇다라는 핵심 가치 아래 포스트 APEC 시대 경북 경주의 미래 100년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역사와 문화, 관광을 하나로 잇는 글로벌 문화관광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역사, 문화, 관광 분야의 4대 추진 전략을 중심으로 새로운 포스트 APEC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먼저 포스트 APEC 경북 경주의 새로운 도전입니다. 경주는 불국사, 석굴암, 첨성대 등 천년의 역사와 문화유산을 기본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여기에 2025 APEC 정상회의 성공 개최로 새로운 국제적 자산인 APEC 레거시가 더해지면서 경북 경주 세계화의 새로운 출발점이 마련되었습니다. 이제 천년의 유산과 APEC 레거시를 연계하여 세계 10대 문화관광도시로 도약하는 새로운 문화관광 시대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다음은 APEC 문화 레거시로 세계를 잇는 경북 경주입니다. 핵심 개념은 바로 잇다입니다. 커넥트라고 하겠습니다. 잇다는 시간의 유산, 공간의 경주, 사람의 미래를 하나로 이어주는 문화의 힘을 상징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4대 추진 전략을 수립하였습니다. 첫째, 문화산업을 잇는 세계 경주 포럼 개최 및 정례화. 둘째, 문화공간을 잇는 APEC 문화전당 건립.
셋째, 관광을 잇는 보문 관광단지 이노베이션. 넷째, 사람을 잇는 에펙 개최도시 연합협의회 창설입니다. 이 네 가지 전략은 개별 사업이 아닌 하나의 흐름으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에펙 레거시를 문화, 산업, 공간, 관광, 외교 전 분야로 확대하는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먼저 세계 경주포럼은 에펙 레거시를 기반으로 하는 세계 역사문화 분야의 다보스 포럼을 목표로 합니다. 한국의 문화 브랜드로 세계를 알리는 글로벌 포럼을 창설하고 정례화하는 것이 핵심 목표라 하겠습니다. 특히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에펙 경주선언문에 문화창조산업 협력이 최초로 명문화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에펙 역사상 처음 있었던 일로 세계 경주포럼의 국제적 정당성과 필요성을 뒷받침하는 강력한 근거가 될 것이라 하겠습니다. 다음은 단계별 추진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포럼 공식 출범과 기반 구축 단계입니다. 금년 9월 개최된 국제경주역사문화포럼을 시작으로 창립총회를 개최하고 에펙 회원국을 중심으로 문화협력 및 한류 확산 국제 네트워크를 구축합니다. 다음은 정례화 및 문화산업 투자 촉진 단계입니다. 매년 10월 포럼을 개최하고 빅사이언스 워크숍과 글로벌 문화기업 및 투자사를 유치하는 등 문화산업 투자 컨퍼런스를 추진합니다. 3단계로는 글로벌 브랜드화 단계입니다. 세계 역사문화 환경경제 정상회의로 격상하여 각국 정상, 국제기구, 글로벌 기업 CEO가 참여하는 정상급 회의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이를 통해 경제는 다보스, 안보는 뮌헨, 역사유산은 교토, 그리고 문화창조산업은 경주라는 새로운 글로벌 모델을 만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전략산업인 에펙으로 여는 문화의 창, 세계를 잇는 문화전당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에펙 문화전당은 세계와 경북, 경주를 연결하는 에펙 문화회구의 플랫폼입니다. 내년부터 3년간 총 사업비 430억 원을 투입하여 규모는 지상 3층, 부지 16,000제곱미터, 연면적 9,500제곱미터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주요 기능과 시설은 전시공간과 AI 디지털관, 국제 컨퍼런스 홀, 글로벌 공연 창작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에펙 문화축전 등 행사 연계입니다. 이를 통해 문화전당이 지속가능한 문화외교 허브이자 K컬처 확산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전략산업인 보문관광단지 대리노베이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문관광단지는 1975년 조성 이후 대한민국 1호 관광지로 국내 관광사업을 선도해왔으나 최근 시설 노후화와 변화하는 관광 트렌드에 맞지 않는 인프라 등이 한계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이에 포스트 에펙 시대에 발맞추어 천년의 보문, 연결, 혁신, 번영으로 이어가는 글로벌 관광허브로 도약시키는 재창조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내년부터 5년간 총 1천억 원 투입하여 보문관광단지 일원 258만 평을 대상으로 대대적인 이노베이션을 실시합니다. 지역 핵심 산업은 에펙 기념 랜드마크 조성, 이 내용은 수상동궁, 디지털 석굴암, 금관모루 등 랜드마크를 조성한 사업입니다. 다음은 포스트 에펙 보문관광단지 인프라 재창조입니다.
도로 보행 환경 개선 등 방문객 편의 및 안전성 제고, 디지털 기반 콘텐츠 도입 등 인프라 혁신을 통해 지속 가능한 스마트 관광지로 재탄생시키겠습니다. 끝으로 연결입니다. APEC 참가 대륙별 상징정원 조성입니다. 북미, 남미, 오세아니아, 동북아, 동남아 등 5개 권역의 테마별 상징정원을 조성해 보문관광지 전체를 APEC 통해 세계가 만드는 녹색 허브로 확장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APEC 개최도시 연합협의체는 사람이 만나고 문화가 이어지며 도시가 성장하는 사람과 도시를 연결하는 지속가능한 글로벌 네트워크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 주요 내용은 APEC 개최도시 연합 창설, 청년포럼, 문화축전이며 이를 통해 매년 총회와 청년포럼 문화축전을 개최하여 도시 간 협력과 청년 문화교류를 실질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단계별 추진 방향은 먼저 역대 개최도시 대표들을 초청하여 APEC 개최도시 연합협의체 창설을 위한 아시아 태평양 개최도시 공동체 비전을 선포합니다. 그 다음 단계로 각 개최도시의 양해각서를 체결하여 회원 참여를 확대하고 연합 출범을 위한 협력 기반을 구축합니다. 3단계로는 사무국 설치 및 APEC 개최도시 연합협의체를 정식 창설하겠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개최도시 발전 포럼을 정례화하여 지속적인 협력과 교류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포스트 APEC 역사 문화 관광 분야 4대 추진 전략을 설명드렸습니다. 앞으로 중앙부처 등 관계기관과 긴밀히 협력하고 국비 확보 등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4대 전략을 차질 없이 추진하여 세계가 모이는 경북 경주, 문화로 미래를 잇고 K컬처의 중심에서 무한의 감동을 세계로 확산시키는 등 지속적인 문화 교류와 관광 성장을 통해 세계 10대 문화관광도시 경북 경주를 차질 없이 실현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역사문화관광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최혁준 메타 AI 과학국장께서 AI, 경제, 산업 분야에 대한 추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메타 AI 과학국장 최혁준입니다. AI 경제 산업 분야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예, 경상북도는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APEC 2025 코리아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세일즈 경북을 실현하고 또 미래 경제를 바꿀 핵심 의제의 논의를 주도하여 잠재력과 위상을 다시금 확인했습니다. APEC은 시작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경상북도가 이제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APEC 개최를 통해 경북은 그 어느 때보다 풍부한 국제 네트워크 그리고 강력한 글로벌 브랜드 자산을 확보했습니다. APEC 의제와 연계된 지역 특화 전략을 수립하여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창출하고 국제협력, 산업전환, 혁신 생태계가 어우러진 새로운 성장 모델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AI 시대를 선도할 아태 AI 센터를 엔진으로 글로벌 협력을 이끌 경북 글로벌 CEO 서밋을 플랫폼으로 미래 가치를 상징하는 APEC 퓨처 스퀘어를 랜드마크로 하는 3대 성장축을 발판으로 글로벌 혁신경제 허브로 도약하겠습니다. 먼저 아태 AI 센터 유치입니다. APEC 정상회의에서 AI 이니셔티브가 채택되었으며 미래 아태 AI 센터 설립이 공식화되었습니다. 경상북도는 이제 국제협력과 거버넌스 확장 능력을 APEC에서 입증하였고, 또한 탄탄한 제조 기반을 보유하고 있어 AX를 추진하는 데 최적지입니다. 여기에 더해 수준 높은 연구 역량을 가진 AI 혁신 생태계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경북은 이러한 인프라를 바탕으로 아태 AI 센터를 유치하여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AI 정책 협력과 선진국과 저개발국 간의 AI 역량 격차 해소의 중심지가 되고자 합니다. 이 센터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결합된 AI 윤리, 표준, 정책, 인재 양성 등 AI와 관련된 국제 논의의 구심점이 될 것이며, 경북은 이를 통해 AI 시대의 포용적 성장을 위한 아젠다를 선점하고 기술, 산업 그리고 사람을 연결하는 글로벌 AI 공동체의 핵심 거점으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우리 경상북도는 도정 전 분야에 대해서 AI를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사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AI 고속도로와 연계된 5대 도시권을 통해서 대한민국 AI 미래 공동체를 구축하고 경상북도 전역이 이러한 AI 선도 산업이 구석구석 스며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성장축입니다. 포스트 APEC 경북 글로벌 CEO 서밋의 창설입니다. 이번 APEC을 통해 경주는 글로벌 경제인들에게 이제 국제 도시로 각인되었습니다. 경상북도는 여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이제 매년 글로벌 기업, 스타트업, 정책 리더들이 모여 투자, 기술 협력, 미래 비즈니스의 트렌드를 논의하는 경북 글로벌 CEO 서밋을 창설하겠습니다. 세계 유수 기업들과 지속 가능한 협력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투자 유치와 산업 동반 성장을 촉진하는 글로벌 비즈니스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산업별로 이제 미래 예측과 전환 그리고 공동 번영을 위한 기업의 역할을 논의하는 CEO 서밋과 함께 AI와 에너지를 시작으로 해서 분야별 첨단 기술을 조망하는 테크 포럼도 병행할 계획입니다. 다 함께 잘 사는 글로벌 미래 공동체를 주제로 한 경북 글로벌 CEO 서밋에 개발 수준이 다른 아태 지역 국가의 참여를 유도하고 대한상공회의소와 함께 또 그리고 APEC의 정신이 살아 숨쉬는 경주에서 글로벌 비즈니스를 움직이는 커뮤니티를 만들어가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APEC 퓨처 스퀘어 구축입니다. 최근 AI와 디지털 기술의 융합으로 가상융합 산업이 급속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실감형 가상융합 창작 허브로 경주 APEC 퓨처 스퀘어를 구축하고 창작한 콘텐츠를 실증 시연할 수 있는 실감형 미디어 상영 공간도 조성하겠습니다. 이 퓨처 스퀘어는 글로벌 기업, 스타트업, 대학, 연구기관 등 아이디어를 가진 세계인이라면 누구든지 함께 모여 지식과 기술을 교류하는 미래한 혁신 생태계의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예, 경상북도의 이제 글로벌 혁신 경쟁은 지속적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네, 이어서 엄태현 저출생 극복 본부장께서 평화, 통일, 번영 분야에 대한 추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예, 저출생 극복본부장 엄태현입니다. 다음은 평화 APEC 3대 사업 추진 전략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추진 배경하고 각 사업에 대한 상세 설명 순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 앞서 지사님께서도 말씀 있으셨습니다마는 경상북도는 지난해에 저출생과 전쟁을 선포한 이후 총력전을 펼치면서 인구 국가 비상사태 선언 등 국가적 대응을 견인하면서 저출생 문제에 대한 전국적인 인식 전환의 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이번에 경주에서 개최된 APEC 정상회의에서는 포용적 번영과 공동번성이라는 한 축이 정상선언문으로 채택되었고, 인구 구조 변화 공동대응체계 구축이 APEC 결과 문서로 채택되었습니다. 이에 APEC 개최지이자 저출생과 전쟁을 선포한 우리 경북에서 국가적 과제에 선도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평화 APEC 3대 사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우리 경북에서 마련한 평화 APEC 3대 사업은 글로벌 인구정책 협력을 위한 APEC 인구정책 협력위원회 창설, 그리고 이를